꾸릉이가 사료를 안 먹은 지 벌써 2주가 되었습니다. 안 먹을 때마다 미럼이며 고기며 먹을 걸 갖다 바쳤지만 계속 그러면 더 안 먹을까봐 간식도 안 준 지 4일째입니다. 사료 근처에도 가지 않는 꾸릉이 때문에 카메라도 초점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눈치입니다. 혹시 몰라 함정처럼 설치해놓은 길바닥 사료에도 관심조차 주지 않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꾸릉이를 위해 다양한 사료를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사료를 담을 일회용 그릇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취하면서 일회용품이 이렇게 많이 사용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일회용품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된 일회용품을 이제는 물기를 닦아줍니다. 현재 꾸릉이는 사료는 안 먹지만 배는 고픈 상태입니다.
야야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배가 고파 몹시 흥분한 꾸릉이입니다. 테스트용 사료도 준비했습니다. 테스트용 사료를 준비하면서 전 이렇게나 세상에 다양한 사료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거의 한 100 몇 개 중에 고르고 고른 9개의 사료입니다. 꾸릉이가 엄선된 사료에 집중을 하기 시작합니다. 왠지 먹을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저렇게 집중하는 걸 보니 좋은 냄새가 포장지를 뚫고 나오나 봅니다. 일회용품에 사료를 하나씩 담아서 줄 겁니다. 이번에도 흥분한 꾸릉이는 확인해봅니다.
야마! 그거야? 방금 선택한 거야?
다시 한번 쓱 봅니다. 꾸릉이 마음속에는 이미 첫인상 투표를 끝냈고 그 사료와 백년해로를 상상했을 겁니다. 일회용품 뒷면에는 각 사료의 이름을 적어냅니다. 앞면에 적으면 유성매직의 냄새가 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검정색인 일회용품은 사료 포장지를 조심히 떼어내 붙여놓습니다. 이제 준비된 사료로부터 사료를 하나하나 준비합니다. 사료를 세팅해두고 케이지 안에 있는 꾸릉이를 풀어버릴 겁니다.
자잉, 먹어잉? 열어주면 먹는 거다. 빨야! 제발 한 알이라도. 꾸릉아, 제발 한 알이라도 먹어라. 그래, 그거 너 새끼 때 먹었던 거야.
사료는 인도의 석양처럼 3번 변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때?
향으로 한번, 입으로 먹을 때 한번, 대변으로 나올 때 한번 다 맛이 다릅니다. 꾸릉이는 첫 번째 인도의 석양인 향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결국 먹지 않습니다.
아, 다 아니야? 한번 먹어봐. 꾸릉아, 너 배고프잖아. 어? 꾸릉아, 좀 먹어봐. 어? 제발. 아, 진짜 어떡해. 꾸릉아, 사료 좀 먹어. 어? 네 손가락 먹지 말고.
사료를 먹지 않아 기운이 없는 꾸릉이는 케이지에서 쉬고 있습니다. 눈동자마저 기운이 없어 보입니다. 사료를 먹지 않아 너무 슬픕니다. 배고프면 알아서 먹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먹지 않고 토도 지속적으로 하니 제가 더 안절부절입니다. 남아있던 두 개의 사료도 바로 줘봅니다. 하지만 꾸릉이는 이 두 개의 사료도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밥상 뒤집기를 시전합니다. 그리고 새로 사준 쿠션에 뭔가 짠하게 누워있습니다. 당근에 주식용 생식이 올라와 있어서 바로 구매해보고 먹여보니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잘 먹으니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답은 생식이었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쓰러질 때까지 먹으란 말이야. 배 터져 죽을 때까지 먹어. 아, 좋아. 어떡해.
이 기쁨을 여자친구하고도 함께합니다.
이제 끝나서 엄마랑 얘기하고 올게.
응, 진짜 고맙다, 꾸릉아. 아휴, 야, 걱정 많이 했다. 앞으로 이것만 줄게.
쿠키 영상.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